몸에 트러블 생겼을 때 이걸로 닦아주고 관리를 해주면 금방 가라앉고 이 제품이 청담동 메이크업 샵에 다 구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텀블러에 먹으면 뭔가 좀 사먹는 커피 같기도 하고 물도 더 많이 마시게 돼가지고 진짜 룰루레몬 향이 나는 거예요. 이게 향도 되게 진하고 오래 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삶의 질이 상승됐다 하는 아이템들만 모아 모아서 한 10가지 정도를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 생활 꿀템 그리고 뷰티템 두 가지 분야로 추천을 해보려고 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생활 꿀템부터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 룰루레몬 향 세제예요. 제가 룰루레몬 향을 진짜 좋아하는데 그 근처에 지나가거나 매장 갔을 때마다 진짜 향이 은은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향으로 된 룸스프레이나 디퓨저 같은 게 있으면 꼭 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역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룰루레몬 향 세제라고 해서 이 제품을 추천하는 글을 여러 개를 보고서 주문을 해봤거든요. 이게 캡슐형 세제예요. 캡슐 하나에 세제랑 섬유유연제가 다 섞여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를 바닥에 이제 깔아주고서 세탁물을 넣고 돌리면 되는 건데 진짜 룰루레몬 향이 나는 거예요. 근데 기존에 쓰던 섬유유연제 향보다 이게 향도 되게 진하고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간편하기도 하고 향도 진짜 진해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서 진짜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는 룸스프레이예요. 세제에 이어서 이것도 룰루레몬 향으로 찾아봤는데 솔직히 가격이 좀 저렴하진 않아가지고 좀 실패할까봐 걱정을 했었거든요. 1, 2만 원대에 좋은 룸스프레이들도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3만 원대라 가지고 망설이다가 샀는데 이것도 진짜 룰루레몬 향인 거예요. 그래서 손님 오기 전이나 그럴 때 소파 쿠션이나 카펫에 좀 샤샥 뿌려주고 했더니 은은하고 잔잔하게 빨래한 냄새가 좀 가득해가지고 너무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이게 막 디퓨저처럼 향이 강하게 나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은은하고 은근하게 뭔가 이 집에서 빨래를 오늘 많이 했나? 좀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잔잔한 향이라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근데 더 좀 진한 향을 원하시면 이 브랜드에서 디퓨저도 팔고 있으니까 그걸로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태블릿 받침대예요. 제가 집에서 TV보다 태블릿 PC를 더 많이 끼고 살거든요. 항상 갤럭시 패드로 유튜브 본다거나 넷플릭스를 보다 보니까 받침대가 좀 제대로 된 게 필요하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좀 저렴한 제품을 사서 썼었는데 이게 너무 불안정하고 잘 넘어져가지고 좀 제대로 된 거 사야겠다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이게 평이 되게 좋아서 사왔는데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게 무게감도 좀 있고 받침대도 힘이 있어가지고 저는 소파에 올려놓고 많이 쓰는 편인데 안정감 있게 좀 받쳐주고 디자인도 깔끔하게 예뻐가지고 주변에도 엄청 추천을 하고 다녔어요. 근데 책을 올려놓고 볼 수도 있고 각도 조절도 마음대로 돼가지고 진짜 편리한 것 같아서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으로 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는 먼지털이에요. 가구나 TV 같은데 좀 먼지 때문에 고민이 있었는데 청소할 때마다 이렇게 닦아내면 먼지가 막 날아다니잖아요. 그래서 할 때마다 좀 짜증이 났었는데 이 제품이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어요. 진짜 먼지가 잘 붙어가지고 날리지 않고 쉽게 이렇게 슉슉 한번 지나가면 제거가 돼가지고 얘보다 조금 저렴한 국내 제품도 있지만 아무래도 내구성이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오리지널인 이 제품을 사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는 텀블러예요. 제가 집에서 일리 머신으로 커피를 진짜 많이 내려 먹는데 처음에는 예뻐서 샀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텀블러가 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투명 빨대만 따로 꽂아서 사용을 하는데 이 텀블러에 먹으면 뭔가 좀 사먹는 커피 같기도 하고 물도 더 많이 마시게 돼가지고 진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보는 사람마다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사이즈를 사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했었는데 조금 꼬질꼬질해져서 다시 재구매를 해야겠다 생각을 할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 가지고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발 마사지기예요. 제가 마사지에 진짜 진심이고 여러 가지 이제 마사지 기구들도 많이 사보고 했었는데 이게 진짜 가성비도 좋고 여기저기 풀 수 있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이게 발 마사지기로 쓸 수도 있고 종아리나 허벅지 뒤쪽, 그리고 저는 손도 마사지 해주거든요. 근데 온열 기능도 있고 위치를 조절해가면서 풀어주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선물용으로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어깨 마사지기 인스타 광고 많이 하는 거 그것도 한 10만 원 정도 주고 사서 쇼츠로 리뷰도 했었는데 가격은 이게 훨씬 저렴한데 만족도는 2배, 3배 이상 커가지고 이 제품 진짜 추천드릴게요. 일곱 번째는 스마트폰 셀카봉이에요. 제가 핸드폰으로 요즘에 가로 영상, 세로 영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찍을 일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셀카봉이 필요해서 한번 사봤는데 원래 기존에 사용을 하던 게 이제 너무 불안정하고 자꾸 넘어져가지고 제가 영상 찍다가 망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제품으로 바꾸고 나니까 영상 찍기도 훨씬 수월해지고 가로 세로 다 쉽게 이게 변경이 돼가지고 진짜 삶의 질이 너무 올라간 것 같아서 제 핸드폰 촬영 거치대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사시면 될 것 같아서 추천템에 넣어봤습니다. 여덟 번째는 스트라이덱스예요. 제가 언젠가부터 몸에 좀 트러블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프레이 타입으로 된 제품들도 여러 개 사서 써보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런 것들보다 저는 이 패드 타입으로 된 제품을 더 편하게 잘 써져가지고 이걸로 바디 트러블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평소에 이제 얼굴 한번 쓱 닦아주고 남은 양으로 뭐 등이나 뭐 가슴 앞부분, 팔꿈치, 무릎 이런 데를 각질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 몸에 트러블 생겼을 때 이걸로 닦아주고 관리를 해주면 금방 가라앉고 트러블도 더 번지지 않는 느낌이어서 바디 트러블 고민 있으신 분들은 이걸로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추천할게요. 아홉 번째는 엘리자베스 아덴의 8hour 크림이에요. 제가 점점 갈수록 극건성이 되어가는 중인데 겨울에 특히 뭘 발라도 건조하고 척척 갈라지는 느낌 나고 각질도 잘 뜨고 해가지고 좀 찾아보다가 이 제품을 바르고 메이크업을 해주면 화장도 잘 먹고 각질도 잠재워준다고 해가지고 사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청담동 메이크업 샵에 다 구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메이크업 쌤들이 다 이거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라 사봤는데 진짜 이거를 얇게 발라주고 메이크업을 해줬더니 좀 건조함도 덜하고 오히려 화장이 좀 더 잘 먹는 느낌? 좀 피부 표현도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은은한 속광이 나는 느낌도 들고 이게 진짜 소량만 사용을 해야 되는 건데 손등에 진짜 콩만큼 짜가지고 채혈로 살짝 녹여서 얇게 펴발라요. 그 다음에 얇게 펼친 그 소량을 건조한 부위에 발라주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올려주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이거 바르고 메이크업 하면은 더 뭉치고 화장 안 먹을 것 같은데? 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오히려 메이크업을 더 붙여주는 느낌? 근데 향이 진짜 별로예요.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고 그리고 이 제형이 바세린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제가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바세린보다는 이게 더 쉽게 잘 펼쳐진다고 해야 되나? 발림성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해도 괜찮은 것 같고 진짜 보습감 플러스 유분감까지 줘서 속건조 느끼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은 립밤인데 이건 진짜 유명하고 저도 여러 번 소개를 했었는데 이거 없으면 못 산다 할 정도로 진짜 애정하는 아이템이라서 다시 소개를 하는데 제가 입술도 각질이 진짜 많아가지고 제대로 제거를 안 하고 메이크업을 하면 진짜 각질 다 뜨고 난리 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유일하게 좀 각질을 싹 잠재워주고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는 아이템이에요. 사용감이 진짜 꾸덕하고 끈적거려가지고 자기 전에 발라주는 게 좋고 듬뿍 바르고 다음날 면봉으로 싹 걷어내면은 좀 각질 하나 없이 되게 맨들맨들해져가지고 중요한 날이나 메이크업 좀 신경 써야 되는 날 있죠. 그럴 때 전날에 저는 꼭 이거를 해주고 자거든요. 입술 각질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 한번 사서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의 찐 애정템들 그리고 삶의 질 상승템 10가지 정도를 소개를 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좋은 아이템들 있으면 또 추천을 해볼게요. 안녕!